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자, 오늘은 Is it okay if I, if I blah blah 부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번째 시간. 자, 회화문 파트 이입니다. Would it be okay if I use your car? 자, 이거 우리 본문에서 봤던 거예요. 자, 내가 너의 차를 사용을 해도 괜찮을까? 라고 얘기를 하죠. 그랬더니 sure. But is it possible for you to bring it back tonight? 자, 물론이지. 우리가 sure를 쓰는 거 보니까 이 A와 B의 관계는 친한 관계. 더 어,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거는 차를 빌려줄 정도면 친한 사이에 차를 빌려달라고 그러지 친하지 않는데 차를 빌려달라고 하진 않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 그게 있잖아요. 차와 아내는 빌려주는 게 아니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웬만큼 친하지 않으면 빌려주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두 사람은 친한 관계고요. 어, 여기 is it possible이니까 가능할까? 어, bring it back tonight이니까 그 오늘 밤 back은 여기서 again, 그러니까 다시라니까 다시 돌려주는 거, 그러니까 되돌려주는 거라고 보시면 되죠. 되돌려주는 것이 가능할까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No problem. 문제 없지. 자, 이 no problem은 해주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뭐뭐뭐 하, 할까? 뭐뭐뭐뭐 일까? 라고 얘기를 했을 때 yes, no. 맞아? 틀려. 이렇게 하지는 않아요. 그냥 곧바로 자기 얘기를 하죠. 그래서 여기도 no problem이에요. 그러면 문제가 안 된다는 거니까 어, 오늘 밤까지 갖다 주기가 가능하다라는 얘기죠. I'll be back by nine 피엠이요. 자, 이제 우리 여기 보면 by가 나왔어요. By가 있고 until이 있어요. 언제 언제까지를 나타내는데 그 차이는 있죠. By는 뭐예요? 꼭이야. 딱 그 기간이 아니면 안 돼. 단 일 초라도 넘어가면 안 돼. 그 다음에 단 일 초라도 전해주면 안 돼. 딱 거기에 맞춰야 돼요. 근데 until은 우리나라 말로 언저리라고 있죠. 언저리. 그거와 발음 비슷하죠. 그래서 만약에 여기처럼 저녁 아홉 시라고 하면 저녁 아홉 시에서 한 오 분 정도 빨라도 되고 오 분 정도 내지는 십 분 정도 늦어도 돼요. 그래서 융통성이 있게 유두리 있게 할 수 있는 것이 until이라고 하면 by는 꼭 기간을 맞춰줘야 될 때. 그래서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저녁 아홉 시까지는 돌려줄게 라는 얘기죠. Great. 자, 우리 great은요, 대단한, 거대한 뭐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이거 굳이 한 단어로, 그러니까 두 단어로 바꾼다 그러면 very good과 같은 뜻이죠.
자, I need to go to work every, uh, very early tomorrow morning이죠. I need to, need to 하면 뭐뭐를 필요로 한다라는 뜻이 맞기는 한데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회화문에서 이 need to를 뭐뭐를 필요로 한다라고 하면 문장이 너무 딱딱해요. 그래서 뭐 해야 한다 정도로 봐주시면 돼요. 자, 그런데 뒤에 보니까 앞에 to가 있고 전자의 to가 있고 후자의 to가 있거든요. 이 to가 같은 to일까요? 이 전자의 to는 to부정사를 만드는 to고요. 후자의 to는 전치사, 장소를 지칭하는 정치사예요. 제가 한 문장 안에 동일한 단어가 들어가 있으면 쓰임은 같지 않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다르요. 그래서 여러분 이거를 to 동사 원형에서 to 부정사 아닌가? to work을 생각하시는데 왜 work이 일하다라는 동사니까. 근데 여기서는 명사예요. 그럼 뭘까요? 일터예요. 일터로 가야 해. 그죠? Very early mo-, 어, tomorrow morning이죠. 아주 일찍 내일 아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주 내일 아침 일찍 일하러 가야 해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Would it be okay if I use your car? Sure. But is it possible for you to bring it back tonight? No problem. I'll be back by nine p m Great. I need to go to work very early tomorrow morning. 음, 여러분 첫 번째 문장 일단 어디서 끊을까요? 별로 그렇게 길지는 않아. 그치? 이 구절 앞에서 끊으시면 되고요. 자, 여기 전체 슬라이드에서 묵음을 갖고 있는 아이가 있어요. 뭘까요? 그쵸? Would의 L 사운드, would, could, should의 L 사운드 다 묵음이고요. 또 하나 더 있어요. Tonight에서 I 뒤에 지에이치가 묵음입니다. I 뒤에 지에이치 묵음이죠. 일단 어, 그렇고요. 제가 이 이야기를 왜 꺼냈냐면 지금 그래서 L 사운드가 묵음이에요. 자, 근데 D는 T랑 사촌이죠. 그러다 보니까 D가 모음과 모음 사이에 꼈어요. 약화할게요. 우리, would it 할 수도 있지만 would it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if 다음에 I니까 if I. 그 다음에 자, used, used your car예요. 그쵸? Used your car. 그런데 이 D 발음은 안 해도 돼요. 아니면 D 발음을 your로 넘기시는 방법이 있어. Use your car. 이렇게 해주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이 문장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 Would it be okay if I use your car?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자, 그 수업 중에 선생님 이거 그냥 밋밋하게 읽는 것 같다. 억양과 강세를 좀 넣어서 좀 연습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안 될까요? 그런 얘기가 나왔는데요. 단어 하나하나를 이거는 강세를 받아야 되고 이거는 강세를 못 받고 이렇게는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하지만 제가 읽는 게 똑같지는 않아요. 왜냐면 한국말은 강세를 받지를 않, 강세를 안 받잖아요. 표준말은 강세를 안 받아요. 그리고 더구나 문장의 끝에 억양도 없어요. 근데 이제 저 아랫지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강세가 있죠. 어, 강세가 있고 약간 억양도 있어요. 그런데 서울말은 없어요. 근데 영어는 강세를 받는 애가 있고 못 받는 애가 있고, 그 다음에 의문문이냐 평서문이냐에 따라서 억양이, 문장의 끝이 억양이 다르죠. 그래서 어, 보통 단어가 명사, 주어, 뭐 형용사, 동사 이런 아이들은 강세를 받게 되고요. 그 다음에 전치사, 접속사, 관사 이런 아이들은 강세를 못 받아요. 그래서 대충 이렇게 보시면 되고, 단어의 조합이 됐을 때 그게 음, 약한 철자인 아이들이 있어요. 그걸로 시작하는 아이들. 그랬을 경우에는 이제 강세를 못 받게 되죠. 그 다음에 연음이 되면서 약화가 되기도 해요. 그래서 연음돼서 약화되는 거는 제가 알려드릴 수 있지만 각 단어 단어마다 얘는 강세를 받고 얘는 강세를 못 받고까지는 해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연습을 시켜드리는 이유는요. 뭐 제 발음이 좋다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제 발음을 최대한 똑같이 하시려고 해달라는 의미에서 하는 거지 하나하나 분석해서 받고 안 받고는 따로 잡아드릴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다만 제가 이제 지금은 여러분들이랑 얼굴을 마주보지 않고 온라인상에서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는데, 이제 보통 대면 수업 내용을 가지고 제가 동영상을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수업을 하다 보면 제가 빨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선생님 조금 천천히 해주세요, 이런 말씀은 해주실 수 있고요. 그렇게 되면 제가 천천히 연습하실 수 있는 시간을 드릴 수는 있어요. 그런데 단어 각각 하나하나마다 강세를 받고 못 받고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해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거는 좀 감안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거 제가 일단 말씀드리고 이어서 더 수, 어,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장이 일단 길어요. 두 번째 문장은 어디서 끊어주냐면 일단 sure에서 끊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but 다음에 is예요. 연음하면서 약화할게요. But is 하고 왔어요. 그랬더니 뒤에 it이 있네. But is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네.
그리고 이 문장이 전체적으로 길어요. 그럼 이 문장은 문장의 끝을 올릴까요? 내릴까요? 그죠? 얘는 올려줘야 돼요. 왜? sure는 문장 성분상 영향을 전혀 못 주고요. 어, but도 접속사기 때문에 영향을 못 줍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영향을 주는 게 is be동사잖아요. 그래서 이건 문장의 끝이 길어도 올려주셔야 돼요. 제가 끊어읽기를 알려드리는 이유는요. 문장이 길게 되면 시작할 때는 올려야 된다라고 하시는데 이걸 하시다 보면 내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문장이 길어도 억양을 정확하게 하시는 방법은 끊어읽기를 해주시면 정확하게 해주실 수 있거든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문장에 I will의 I will의 줄임말이 나왔어요. 우리 이거 보통 어떻게 하세요? I'll이라고 하죠. 근데 축약형은 뒤에 단어가 꼭 나옵니다. 그래서 아예 묵음처럼 약화를 시켜주세요. 모음을 빼갖고 R, R B 이렇게 해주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 need 다음에 to예요. D와 T는 사촌이기 때문에 앞에 D를 안 합니다. need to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 두 번째 T 제가 전치사 to라고 했죠. 전치사는 문장 성분상 강세를 못 받아요. 그럼 약화가 되겠죠. 여러분, 모음이 약화되면 뭐가 돼? 어떤 모음이라도 강세를 못 받게 되면 어 발음이 됩니다. 그럼 to에서 터가 됐죠. 근데 T 사운드가 모음과 모음 사이 꼈네. 한 번 더 약화, 꼬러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이 길어요. 얘는 어디서 끊을까요? 나는 일하러 가야 해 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work에서 끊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구 강이고요. 구 강은 대표 문장이 why don't you예요. 여러분, why don't you는 언제 써요? 상대방에게 제안을 할 때, 뭐 하는 게 어때? 라는 뜻으로 할 때 why don't you 쓰죠. 그래서 우리 구과에서는 제안과 관련되어 있는 표현들을 한번 볼 거예요. 자, 패턴 일입니다. Why don't you? 대표 문장이에요. Why don't you order it online? 이에요. 자, 여러분 여기 order가 나왔는데 아, 그 다음에 여러분 why don't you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order는 동사고요. 그러면 주문하는 게 어때? 라는 얘기죠. It, 그것을 online, 온라인상에서 라는 얘기죠. 뭐 인터넷상에서 뭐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래서 그거 인터넷상에서 온라인상에서 주문하는 게 어때? Why don't you ask your teacher? 너의 선생님에게 물어보는 게, 여쭤보는 게 어때? 라는 얘기죠. Why don't you retweet it? 자, retweet 하게 되면 다른 사람의 글을 퍼뜨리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일단 그 트윗 하게 되면 인터넷상에서 글을 퍼뜨리는 걸 트윗이라고 해요. 근데 내 글을 퍼뜨리는 게 아니라 남이 그 우리 퍼온다고 얘기하잖아요. 남이 글을 퍼와갖고 그걸 다시 퍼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re가 붙었죠. 접두사 re가 붙게 되면 이건 again의 뜻이에요. 아까 back이 again의 뜻이었잖아요. 그거 똑같이. 그래서 재퍼트리다. 뭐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것을 재퍼트리는 게 어때? Why don't you do it yourself? 그것을 너 스스로가 하는 게 어때? 우리가요, 만들기 키트 중에서 키트 K I T 어떠한 걸 묶어서 어, 만들어진, 그러니까 묶어서 놓아진 상태를 우리가 키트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 만들기 키트를 보게 되면 디아이와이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do it yourself의 약자예요. 그래서 이걸 다 이렇게 보통 이렇게 점을 찍거나 아예 점을 안 찍고 어, 여기 D를 썼어요. 대문자 썼어야 되겠죠. DIY 이렇게 써놓는 경우가 있는데 이 약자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why don't you feel like eating이에요. 자, 그러면 feel like 동사 원형 ing 뭐뭐 하고 싶단데요. 우리가 뭐뭐 하고 싶다는 want가 있고요. 두 번째는 would like이 있어요. 나 뭐뭐 하고 싶다 원하다인데 이게 세 개가 달라요. 왜냐하면 쓰여져 있는 꼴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feel like 동사 원형의 ing는 감정, 지금 하고 싶다는 감정을 강조할 때 우리가 feel이 느끼다잖아요. 그래서 그거고요. 어, 아시다시피 여기 like은요 전치사예요. 좋아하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여기 나와 있는 like은 동사로 쓰인 거고요. 이건 전치사예요. 그래서 뒤에 동사를 ing, 동명사 꼴로 쓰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보시면 그러면 want와 would like는 어떻게 다를까요? 그럼 어떤 게 더 정중할까요? would like이 더 정중해요. 왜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회화문에서는 will의 과거형이 would가 아니에요. 물론 맞아요. 그런데 이런 구어체 회화문에서는 will의 정중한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Like은 여기서 무슨 뜻이냐? 여러분, like은요. 첫 번째 많이 알고 계시는 좋아하다. 두 번째 마음에 들다. 어, 나 이거 마음에 들어. I like it. 이렇게 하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원하다. 여러분 알고 계시는 want와 같은 뜻이에요. 그래서 would like 하면은 뭐뭐 하고 싶다의 정중한 표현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것을 먹는 것이 어때? 라는 얘기죠. 음. 이, 먹고 싶은 게 어때? 라는 얘기잖아요. 어, 먹고 싶은 게 어때니까 먹는 게 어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해요. 근데 이걸 왜 feel like eating을 썼냐면은 네가 지금 먹고 싶다는 감정을 강조하면서 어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먹는 게 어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봐요. Why don't you order online? Why don't you ask your teacher?
Why don't you retweet it? Why don't you do it yourself? Why don't you feel like eating? 자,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 order라는 단어는요, R 사운드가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첫 번째 R, 두 번째 R인데 두 개 다 이 단어상에서는 정확하게 발음이 안 돼요. 그런데 이 마지막 R, 지금 자음으로 끝났잖아요. 그런데 뒤에가 모음으로 시작을 하죠. 그럼 연음이 되면서 정확하게 발음이 안 났던 R 사운드가 뒤에 모음과 만나게 되면 정확하게 발음이 납니다. Order it 이렇게 발음이 나죠. 두 번째 ask 다음에 your예요. 연음할게요. Ask your 이렇게 될 거고요. Retweet 다음에 it이에요. T 사운드 넘기면서 약화할게요. Retweet it 이렇게 될 거고요. 네, 그래서 보고요. 자, 이제 패턴 이의 앞부분 먼저 보도록 할게요. Why don't we get together next week이에요. Get together 하면 모이다, 함께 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다음 주에 모이는 것이 어때? 근데 여러분 패턴 일과 패턴 이가 차이가 있어요. 패턴 일에서는 you가 주어였다면 아, 패턴 일에선 you가 주어였다면 I'm sorry. 패턴 이에서는 we가 주어. 그러니까 앞에서 패턴 일에서는 너 뭐뭐 하는 게 어때고요. 패턴 이에선 우리 뭐뭐 하는 게 어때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다음 주에 모이는 게 어때? Why don't you get started right now? 예요. 자, 여러분 get started 하게 되면 시작하다인데 이게 그냥 start를 쓴 거랑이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일단 얘는 두 단어로 이루어진 거고 start는 한 단어로 이루어진 거잖아요. 그 차이가 있고요. 그냥 start를 쓰면 아무거나 시작하다 라는 뜻이 되고요. 어, get started 하게 되면 어떠한 일을 시작하는 시점을 강조를 해서 시작하는 시작점을 강조를 해서 쓸 때는 get started이고요. 여기 보면 여기 get started은 과거 분사 맞고요. 동사를 과거 분사 써서 뭘 나타낼 수 있냐면 형용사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시작한 이 정도로 봐주시면 돼요. 형용사로. 그 다음 right now예요. 지금 당장이란 뜻이잖아요. 이거 비슷한 표현인 거를 우리가 지난주에 하나 배웠는데 뭐가 있냐면 right away가 있죠. 이거와 무슨 차이가 있어요? 이거는 지금 당장 즉시 안 하면 안 되는 상황이고요. I'm sorry. 이거는 지금 음, 당장이라는 뜻이기는 하지만 이건 지금 당장 즉시 바로 뭐 이런 뜻이라서, 하지만 이 right away는 지금 당장은 맞지만 조금 있다 해도 되는 거야. 얘도 마찬가지로 until과 똑같이 언, 언저리, 그러니까 유두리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 차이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당장 시작하는 게 어때? Why don't you join a gym together? 우리가 join하면 뭐예요? 함께 하다예요. 그래서 어머님들 입으시는 그 어, 기성복 브랜드 이름이 Join Us죠. Join 다음에 그냥 us예요. 원래 Join Us인데요. 이걸 한꺼번에 뭉쳐서 Join Us 이렇게 하는 건데 이게 뭐예요? 그 옷을 입으면 우리가 함께 한다는 얘기예요. 그 옷을 입은 사람들은 다 함께 뭘 한다는 얘기죠. 소속감이라고 해야 되나요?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여기서는 그럼 함께 하다라는 뜻이 아니라 join이 가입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어디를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어, join a gym 하게 되면 체육관에 가입하다예요. 그래서 그럼 체육관에 왜 가입할까요? 운동하려고 가입하죠. 그래서 함께 운동하는 게 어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Why don't we get together next week? Why don't we get started right now? Why don't we join a gym together? 자, 음, 여기서 보시면 next가 엑스티예요. week이 W죠. 엑스티더블유니까 두 번째 생략할게요. Next week. 자, 그 다음에 start에서 ed가 붙었네. 여러분 티디로 끝난 단어에 ed 붙으면 어떻게 발음돼요? 그쵸? ed예요. 그래서 started고요. 여기서 R 사운드가 정확하게 발음이 안 돼요. 아까 오로와 똑같이. 그래서 T 사운드가 모음과 모음 사이에 꼈다라고 보면 started죠. 그런데 뒤에가 이렇게 right이라는 R로 시작을 했어요. 자음으로. 그래서 앞에 ed 발음 정확하게 안 하셔도 돼. 그래서 start it right now 하셔도 되고 아예 받침으로 D를 넣어서 start it right now 이렇게 하셔도 돼요. 편하실 대로. 선생님, 근데 ed 발음을 하고 저 그런 거 너무 머리 아픈데요. 그리고 선생님 규칙 변화하는 ed는 정확하게 안 해도 된다고 했잖아요. 그럼 하지 마세요. Start right now 이렇게 하셔도 돼요. 자, 그 다음 start에서 S 사운드 뒤에 무성음 T가 나왔죠. 그래서 쌍자음합니다. 그래서 starting right now 이렇게 될 거예요. Join 다음에 a니까 연음시켜서 join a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여러분 여기도 묵음 있는 단어 있어요. 그렇죠. Right에서 지에이치 묵음이에요. 오늘 앞에서도 지에이치 묵음인 거 나왔는데, 그치? Tonight에서 어, 아이디의 지에이치 묵음이었어요. 자, 그거 기억하시고요. 자, 더 볼게요. 오늘 today's 퀴즈는요. Feel like 동사 원형의 ing의 뜻을 쓰시고 want와 would like, would like의 차이도 함께 써주시는 게 오늘 퀴즈 문제입니다. 자, 오늘 today's tip이에요. It sucks예요. 자, 우리가 suck 하게 되면 원래는 빨아들이다란 뜻이에요. 근데 속어로는 음, 엉망이다, 형편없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완전 별로야 라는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공식적이고 예의적인 데서는 쓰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 suck이 엉망이다, 형편없다라는 속어에서 쓰는 거기 때문에 이건 친한 사이에 캐주얼하게 하실 때 it sucks라고 해주실 수 있어요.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It sucks. 자, 오늘 진도 여기까지. 수업 들으시느라고 고생하셨고요. 일주일 후에 또 다른 표현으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